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이강인 선수가 자신의 소속팀 알씨디 마요르카와의 불화설이 어제 저녁부터 갑자기 쏟아지고 있고 다시금 엄청난 이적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고 있는데, 바로 이전에 전해드린 소식에 의하면 프리미어리그 구단인 브라이튼 호브 앨비언에서도 이강인 선수에게 백오십억 원의 제의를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이번에는 스페인 내 최고 명문 구단 중 하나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이강인 선수의 영입을 위한 시도를 했고, 이 딜에 대한 협상 기회조차도 주어지지 않자 이강인 선수가 크게 분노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최근 이적설에 대한 문제가 시끌벅적합니다. 올 시즌은 스페인 라리가 내에서 찬스 메이킹 부분에 있어서 리그 최고의 스탯을 쌓을 만큼 이강인 선수의 공격 본능이 살아난 시즌이긴 하지만, 전방에서부터 상대 미드필더들과 일 차적인 경합을 계속해서 펼쳐주는 이강인 선수의 역할은 공격뿐만이 아닌 수비에 있어서도 엄청난 기여가 되고 있고, 선수로서 그야말로 비약적인 발전을 거듭하면서 유럽 빅리그 무대에서 계속해서 자신의 가치를 상승시키고 있는데요. 현재 이강인 선수의 활약은 마요르카의 에이스를 넘어 스페인 내에서도 최고 수준의 활약을 펼치는 미드필더로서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뉴캐슬 유나이티드, 브라이튼 호브 앨비언, 울버햄튼 원더러스, 페예노르트 등 유럽의 다양한 수준급 클럽들이 이강인 선수의 뒤를 쫓고 있고, 마요르카에서는 이강인 선수를 무슨 일이 있어도 붙잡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면서 결국 이강인 선수와의 관계에 있어서 불화가 터지고 말았는데, 그런 와중에 스페인의 울티마 오라에서 전한 소식에 의하면 이강인 선수가 브라이튼뿐만이 아닌 스페인 내에서도 관심을 받고 있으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도 이강인 선수의 영입을 노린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마요르카의 한국 선수 이강인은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마요르카의 홈 구장인 에스타디 데 손 모시를 떠나고 싶어하며 에스타디 데 손 모시를 떠나고 싶어하며 그 에이전트가 카미델스 레이스를 떠나는 이적 제안에 협상하지 못한 것에 대해 화가 났다. 마르카의 저널리스트 후안미 산체스 기자에 따르면 현재 이강인은 마요르카를 떠나려고 하고 있으며, 마요르카에서는 이강인에 대해 가능한 이적을 중단하고 겨울이 아닌 여름에 이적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 이강인은 현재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과 토니 아모르 수석 코치의 계획에서 중요한 선수이며, 이 선수가 마요르카 섬에서 더 나은 경기력을 제공한 것은 정확히 이 두 코치 덕분이다. 그 축구 선수는 이미 코치와 주장들에게 자신의 현재 상황을 전달했을 것이지만 클럽은 이강인을 보낼 여지가 없고 작별에 대해 협상할 수 없다. 어떤 팀이 이 한국 선수를 원하는가? 언론인 마테오 모레토에 따르면 잉글랜드의 브라이튼 호브 앨비언은 천만 유로에 가까운 금액을 이미 제시했고 이 축구 선수에게 가장 관심이 있는 외국 구단이다. 스페인 팀들의 관심은 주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 집중되어 있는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이 선수에게 가장 관심 있는 팀이다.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은 이미 이강인에게 어느 구단도 천칠백만 유로에 달하는 이적 조항을 지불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누군가가 그들의 자유를 위해 규정된 금액을 지불하는 것과 좀 더 합리적인 금액을 위해 앉아서 협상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이다. 그것이 바로 마요르카가 하고 싶어하지 않는 것이다. 계약에 정해진 금액으로 에스타디 손 모시의 문을 두드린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지만 손 모시에서는 이와 관련해 침착하고 이 시나리오가 실현되지 않을 것으로 확신하고 있다. 그러나 선수의 에이전트들은 구단이 도착한 제안에 귀를 기울이고 협상하고 그의 이적을 촉진하기 위해 협상 테이블에 앉기를 원한다. 하지만 그러한 일은 없을 수도 있다. 그런 의미에서 선수가 마요르카 섬에 최종적으로 잔류할 경우 어떤 부수적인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지, 경기력이 같거나 더 나빠질지는 미지수이다. 이강인은 발렌시아에서 방출된 뒤 마요르카와의 계약을 따내기 위해 베팅했었다. 그는 중요한 계약에 서명했고 거기서부터 그에게 적응할 시간을 주었다. 지난해 서른 경기를 뛰었지만 경기에 대한 연속성을 갖추기도 어려웠고 자신의 자질과 기록을 가진 선수가 해야 할 만큼의 결정적인 선수가 되기도 어려웠다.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의 등장으로 그는 수직적이고 경기의 균형을 풀고 막을 수 있는 능력이 가장 큰 선수였기 때문에 중심적인 축구 선수가 될 때까지 훨씬 더 뛰어난 역할을 맡았다. 라면서 이강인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구단인 브라이튼 호브 앨비언 외에도 스페인 구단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도 영입을 노리고 있으며 이강인 선수는 이번 이적 시장에 어떻게든 이적을 하고 싶어 하지만 반대로 마요르카에서도 이강인 선수를 붙잡을 생각밖에 없고 결국 이강인 선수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의 이적에 대한 에이전트의 협상조차도 하지 못한 것에 대한 불만과 분노가 터졌다고 하는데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현재 스페인 라리가에서 구 승 사 무 오 패로 리그 사 위를 달리고 있는 레알 바르샤 다음으로 손꼽히는 스페인 최고의 명문 클럽으로서 굳이 이름을 하나하나 나열하지 않아도 이강인 선수보다 네임밸류가 높은 걸출한 미드필더들이 팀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긴 하지만 이강인 선수의 주 포지션인 공격형 미드필더 포지션에는 토마 르마 선수 정도를 제외하면 depth 자체는 굉장히 얇은 편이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에게도 충분히 출전 기회는 돌아갈 수 있는 클럽으로 보이는데요. 반면 이번 소식지에서는 이강인 선수가 잔류할 가능성도 존재한다고 하는데 이강인 선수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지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